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어슬렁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축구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늘 새벽이었네요. 브라질, 우리가 졌지만 잘 싸웠다. 저도 봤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아깝다는 <laughs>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우리가 정말 실력차를 느꼈는데요. 여기 보시면 몸값이 한국은 2천억, 브라질은 거의 2조네요. 몸값이 거의 <laughs> 10배입니다. 10배. 2배, 3배도 아니고 10배야, 10배. 우리가 이기기가 상당히 힘들었다. 그래도 졌지만 우리는 또 대스타인 손흥민도 있고 젊은 사람들, 이강인, 조규성, 백승호 이런 또 젊은 피를 발굴했으니까 4년 뒤가 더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너희들이 4년 뒤에는 우리 팀의 주력으로서 꼭 한번 8강의 신화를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 16강에 올라온 팀을 한번 볼까요? 아시아에서 세 팀이 올라왔는데 호주가 졌고요, 일본이 졌고, 또 우리 한국도 졌고 다 졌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두 팀 올라왔는데 세네갈이 졌고요. 지금 모로코가 오늘 저녁에 드디어 스페인하고 일전을 치릅니다. 뭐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월드컵만 하면 유럽 아니면 남미 얘들이 계속 주름 잡고 있는데요. 언젠가는 이 기록도 깨어지겠죠. 유럽이나 남미가 아닌 다른 대륙 국가들이 우승하는 그런 일이 언제 올까요? 또 다른 얘기지만 이번 월드컵은 약간 과거의 원수지간의 싸움, 예를 들면 잉글랜드하고 프랑스가 8강에서 만나고요. 야, 이것도 진짜 볼만했는데요. 한국이 올라가고 일본이 올라왔으면 이 8강전에서 또 대결했으면, 이거 완전 빅 뉴스인데요. 빅 게임인데 안타깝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하는 이 모로코하고 스페인, 이런 이 과거의 식민지 시대 때 식민지화를 당했던 모로코가 또 스페인을 상대로 오늘 싸웁니다. 상당히 기대되는 게임이고요. 유럽, 남미가 아닌 드디어 아프리카에는 한 팀밖에 안 남았는데 모로코가 좀 이겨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모로코는 어떤 나라인지 한번 볼까요? 모로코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스페인이 여기에 바로 옆에 있죠. 보통 보면 바로 옆에 이웃하는 나라가 거의 원수지간이죠. 서로 싸우고 뺏고 물어뜯고 하면서 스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요. 조금 더 확대해 보면요. 여기 보면 지브롤터 해협이 있죠. 이쪽으로 지중해가 시작되는데요. 바로 여기가 스페인이고 밑에가 모로코니까 거의 뭐 <laughs> 정말 바로 옆이죠. 10km도 안 돼요. 거리 측정. 가까운 거리는 뭐 12km 정도 나오네요. 우리가 아프리카 모로코 하면 왠지 아주 작은 나라일 거라고 생각되잖아요. 그러나 <laughs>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로코 엄청 큰 나라입니다. 우리 한국의 무려 7배, 대한민국의 7배 큰 나라고요. 조금 이상한 점은요. 위키백과에 보면 모로코의 면적이 약 71만 평방킬로미터, 우리 한국이 10만 평방킬로미터니까 면적 계산하기는 아주 좋습니다. 10만 대 71만이니까 우리보다 약 한 7배, 7배 정도 더 큰 나라라는 거죠. 이 남과 북을 합하면 약 22만 평방킬로미터인데 우리 대한민국만 따지면 약 10만 평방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다른 나라 면적 같은 거 볼 때요. 이거 보면 굉장히 편해요. 한국이 10만 평방킬로미터니까 거기에 비해서 배수로 이렇게 따지면 아주 굉장히 편합니다. 모로코는 약 7배 큰데 옆에 보면 이상한 숫자가 써놨죠. 또 44만 평방킬로미터라고 써놨습니다. 아니 뭐야, 여기는 71만 했다가 여기는 44만. 도대체 누가 맞다는 거죠? 이게 모로코의 면적이 또 왔다 갔다 해요. 옆에 보면 갈로 열고 더 이상하게 써놨어요. 이게 세계 면적 순인데요. 71만으로 따졌을 때는 세계에서 39위, 그리고 44만으로 따졌을 때는 세계에서 57위라는 건데, 아니 무슨 나라의 면적이 71만이라 그랬다가 44만이라 그러는 거야. <laughs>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습니다. 모로코 면적이 이렇게 계산했을 때는 71만, 또 이렇게 계산했을 때는 44만이라는 건데요. 여기 모로코 밑에 서사하라라는 나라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있는데 이게 지금 나라냐 아니냐 지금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라가 아닌 모로코 소속으로 포함을 시키면 모로코의 면적이 71만이다 이거예요. 아프리카 연합에서는 서사하라를 하나의 독립국가 나라로 인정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나라, 특히 미국에서는 서사하라를 독립국으로 인정하지 않고 모로코의 영토라고 인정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스페인령이었는데 스페인이 철수하면서 이 서사하라를 이 모로코하고 모리타니가 같이 나눠서 통치하다가 모리타니아가 또 발을 빼요. 그러면서 모로코 혼자 남았는데, 그러면 이게 다 모로코 땅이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서사하라 내에서 이제 독립운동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사하라를 거의 이렇게 빨간 선으로 거의 반으로 나눕니다. 반으로 나눠서 이쪽 오른쪽에는 서사하라 독립을 주장하는 폴리사리오 인민해방전선이 있고요. 여기는 모로코가 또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모로코가 거의 지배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그 전에 제가 모리타니아가 발을 뺐다 그랬잖아요. 발을 뺀 이유가 이 서사하라 땅이 거의 쓸모없는 땅, 아무 지하 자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여기를 막 애써서 가지고 갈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가지고 있으면 골치 아파. 왜냐하면 지금 모로코도 보세요. 여기 이걸 차지하면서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을 다 먹여 살려야 되거든요. 그 모로코 돈으로 모로코 경제가 나빠지는 거야. <laughs> 좋아지는 게 아니고 여기에 무슨 뭐 금덩이가 난다든지 뭐 가스가 난다든지 하면 좋은데 전혀 그런 것도 아니고요. 모로코 입장에서는 이거 통치하기 위해서 계속 돈을 붓는 수밖에 없죠. 이 모로코라는 책에 보면요, 1991년 유엔이 여기 와서 투표를 하라고 합니다. 그 서사하라에 사는 주민들에게 너희가 여기서 모로코로부터 독립을 원하는지 아닌지를 투표해서 만약에 독립을 원하면 독립을 시켜줄게 라고 하는데 그 국민 투표가 지금까지도 못하고 있어요. 원인은 정확하게 써놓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laughs> 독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또 이렇게 써놨네요. 오늘날 서사하라 지역이 44개 국으로부터 독립국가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러니까 서사하라를 독립국가로 인정하는 데는 44개국밖에 없는 거야. 특히 이제 미국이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데요. 그 원인이 <laughs> 놀라워요. 왜냐하면 모로코는 1777년에 미국을 독립국가로 인정한 제일 첫 번째 나라라는 겁니다. 이야, 놀랍네요. 모로코가 그 당시에 벌써 미국을 독립국가로 인정한 첫 번째 나라. 왜 놀랍냐면 이 모로코가 이슬람 국가잖아요. 아랍인들이 와서 살고 있는 이슬람 국가인데 이슬람 국가가 미국을 지원한다? 뭔가 좀 논리가 안 맞는데? 그래서 이슬람에서도요, 이 부분을 가지고 꽤 논란이 많다고 합니다. 네, 아프리카 지도를 보면요, 참 재미있는 게 보이는데, 우리가 중동이라고 하잖아요. 중동은 왜 전쟁이 끊이지 않는가 할 때 중동의 정의를 어디까지 보느냐, 이게 논란이 아주 많거든요. 작게는 여기를 우리가 중동이라고 하자라고 하는데요. 크게는 이 아랍인들이 살고 있는 지역, 아랍인들이 모하메드가 632년에 죽고 나서 이쪽 아프리카 대륙으로 이렇게 아프리카 북쪽으로 많이 건너왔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집트, 리비아, 또 밑에 수단, 남수단까지요. 그리고 뭐 튀니지, 알제리, 모로코, 그리고 모리타니까지. 광의의 중동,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중동은 이렇게 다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대륙은 아프리카지만 이쪽 지역을 중동이라고 정의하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터키, 이쪽에 이란까지, 심지어는 여기 아프가니스탄까지 이걸 우리가 중동이라고 하자, 포함시키자라는 게 뭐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모로코도 사실은 위치적으로는 아프리카에 있지만 전혀 아프리카스럽지 않은, 오히려 유럽을 많이 닮았고요. 그리고 거기 사는 사람들도 아랍 사람들이야. 아프리카하고는 뭐 피부색이라든가 이게 또 다르죠. 사실은 이쪽 사하라 지역에는, 이쪽에는 이제 베르베르인이라고 했어요. 베르베르족인데요. 여성들은 뭐 상당히 좀 아름다운 얼굴형에 속하고요. 또 남자들은 유목 생활을 하면서 보냈던 베르베르족인데요. 이쪽 아랍인들이 이쪽에 넘어왔을 때 여기 베르베르족하고 처음에 충돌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베르베르족은 뭐 별로 정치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아랍인들과 크게 충돌은 하지 않고요. 아주 조화롭게 지냈답니다. 그러면서 아랍인들이 가지고 온 이슬람 종교가 베르베르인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전파되고, 또 이 아랍인들이 이 베르베르족들을 뭐 교육이라든가 또 군대에 보내서 같이 이렇게 조화롭게 생활을 했고요. 뭐 나중에는 이 스페인까지 뭐 올라가기도 하고요. 다시 <laughs> 뺏겨서 내려오기도 하고 그런 역사가 되풀이 되었습니다. 네, 가장 특이한 것은 여기가 이렇게 모로코인데요. 이 모로코 땅 안에 스페인 영토가 있습니다. 여기에 세우타가 있고요. 또 여기에 멜리아가 있고, 여기는 까나리 제도에 섬이 7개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스페인 땅입니다. 이 모로코 입장에서 보면 <laughs> 이거 뭐 바다에도 스페인 땅, 그 자기 땅 안에도 또 스페인 영토 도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그래서 모로코가 이게 반환을 요구했는데요. 아, 스페인은 못 주겠다. 절대로 못 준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왜 제가 스페인 사람들 만나서 왜 못 주냐라고 물어보니까 여기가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 체크표 해놓은 이쪽이, 여기는 또 지중해니까 아름답고요. 여기는 대서양이니까 아름답고, 그래서 자기들 어떤 관광지, 휴양지로 잘 활용하고 있고요. 예, 여기는 뭐 죽어도 못 준다 <laughs> 이런 입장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하면요, 세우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세우타인데요. 당연히 해안을 끼고 있으니까 아름다운데, 문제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특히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불법으로 유럽에 일을 하러 자주 가거든요. 여기가 모로코에 있는 세우타니까 가기가 아주 좋아요. 아니면 여기 아니면 이렇게 지중해를 건너서 이 스페인이나 뭐 프랑스 쪽으로 불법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는 뭐 지중해 건널 필요도 없고요. 바로 육지니까 이게 세우타에 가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세우타에 하도 많이 넘어가니까 이 스페인 정부에서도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 세우타에 이렇게 그 국경선이죠. 어떻게 국경선을 긋고 못 넘어오도록 이렇게 아주 철조망으로 여기 이제 불법으로 오지 못하도록 철조망으로 이렇게 쭉 가면서 쳐놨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하나의 장벽을 쳐놨습니다. 사실 직장 문제는, 특히 젊은이들이 잡을 구하는 문제는 뭐 우리나라도 문제지만 이 아프리카 전체가 문제거든요. 아프리카에는 제조업이 없어요. 제가 아프리카에 있어 보니까 야, 정말 뭐 세네갈도 그렇고요. 뭐 치약 칫솔도 못 만듭니다. 제조업이 워낙 없다 보니까 청년들이 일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세네갈에서도 유럽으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젊은이들이 조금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세네갈은 이제 배를 타고 유럽으로 여기까지 가려면 머니까 배를 타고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 라스팔마스 여기가 있거든요. 까나리 제도. 여기가 스페인 땅이니까 여기에 이제 불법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거기서 뭐 잡을 구해서 돈을 벌기도 하고요.
근데 문제는 그 올라가는 배가 이 고기 잡는 세네갈 전통배 비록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막 간들간들하게 갖고 쉽게 넘어집니다. 아시다시피 대서양 파도가 얼마나 센데 그 파도 한번 불어버리면 배가 이렇게 전복되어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 나가고 있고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나마 진짜 제조업이 많이 발전해야 되는데요. 이 모로코가 제일 제조업을 많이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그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뛰어나요. 물론 모로코 자체 브랜드가 있는 건 아니고요. 특히 이제 프랑스 자동차 회사들이 모로코에 와서 자동차를 많이 생산해 가지고 다시 이제 역으로 프랑스로 이제 가져가는 거죠. 수출하는 거죠. 영국으로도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자동차 산업이 지금 아주 많이 발달되어 있고, 두 번째는 요즘 뭐 신재생 에너지, 탄소 배출권 뭐 이게 이제 이슈로 떠오르는데요. 모로코에서 태양광을 이용해서 전력을 생산해서 이 스페인으로 그 전력을 팔아먹기도 하고요. 그런 산업들이 지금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고, 특히 모로코 이쪽 남부 쪽에는 인광석이 많이 납니다. 인광석은 비료, 인을 만드는 원재료이기 때문에 또 비료 산업도 발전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이 모로코가 아프리카에서는 자체 제조업을 제일 많이 발전시키고 있다. 사실 그 전만 해도 모로코가 이 자원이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하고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뭐 자원이 없잖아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여기 알제리, 이웃나라 알제리는 이 가스가 나는 겁니다. 거리도 얼마 안 됐는데 여기서 가스가 나겠죠. 여기에서 가스가 많이 나면 이 알제리에서는 이 관을 통해서 이 스페인으로 팔아먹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거든요. 그 관이 모로코를 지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모로코에서는 이 통행세라고 하죠. 통행세를 받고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모로코도 아주 못 살았는데 2018년도부터 뭐 자동차 산업, 그 다음에 태양광 에너지 산업, 비료 사업, 이게 아주 융성화되면서 모로코가 지금 엄청 잘 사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앞으로도 아마 더 잘 살 것 같습니다. 인간개발 지수를 보면 모로코가 순위가 123등으로 아프리카 국가 중에서는 아주 높습니다. 세네갈이 172, 가나가 133위인 거에 비하면 아주 높은데, 수명도 아프리카 국가치고는 뭐 굉장히 높죠. 74세까지 평균 수명이고, 교육은 조금 낮아요. 교육은 약 6년 정도로 가나에 비해서는 낮는데 세네갈에 비해서는 아주 높고요. 문제는 1인당 GNI, 1인당 국민소득이 7,300불입니다. 가나도 높은데 가나가 5,700불인데요. 가나보다도 훨씬 더 높습니다. 이것은 해가 가면 갈수록 아마 더 모로코가 앞서갈 것이다. 1인당 GNI가 계속 높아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로코가 제조업이 최고야, 최고 아프리카에서. 사실 국가가 발전하려면 제조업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모로코가 제조업을 아주 많이 신경 쓰고 있다. 그리고 또 모로코의 발전 가능성을 보면 모로코의 최고 큰 도시는 카사블랑카입니다. 물론 수도는 여기 라바트가 수도고요. 카사블랑카는 뭐 수도는 아니에요. 인구가 보면 380만 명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하나의 도시에서 380만 인구 되는 데가 아프리카에는 뭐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세네갈도 아마 200만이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뭐 우리나라도 보면 380만 넘어가는 도시가 잘 없죠. 부산이 340만인가 그렇고요. 제가 살고 있는 대구도 약 한 250만 정도밖에 안 되고요. 하나의 도시가 380만이 넘는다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가 영화로 잘 알려진 카사블랑카가 이제 모로코의 가장 큰 도시다라는 거. 앞으로 모로코는 점점 더 발전할 것 같고요. 오늘 축구 모로코와 스페인전 결과가 아주 궁금한데요. 저는 모로코를 열심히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이고요. 정말 유럽을 한번 꺾는 그런 이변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